조달호가 만난 사람 백이십이 탄은 어, 세계적인 인물화가이신 박천복 화백님을 특별히 저희 조달호티비의 브이아이피로 모셨습니다. 여러분 예쁘시죠? 예. 박천복 작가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유, 멋있는 얼굴을 크게 좀 이렇게 보여주십시오.
예,
<laughs> 어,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네,
조달호가 만난 사람 백이십이 번째 에, 세계적인 인물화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인물화가 우리 박천복 어, 화백님을 소개하려고 제가 안방으로 쳐들어왔습니다.
예, 네,
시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 박천복 화백님, 자기소개 조금만 해주시면 나는 누구다? <laughs>
뭐, 뭐, 뭐라고, 뭘 얘기를 할까?
예, 화가시 화가.
뭐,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그리셨죠?
그, 타고난 거야.
몇 살 때부터 그림을 그리셨어요?
예, 이제 뭐, 성인 돼서는 이십 살, 스무 살 좀 넘어서부터 했고, 어려서부터 그림을 좋아했어.
예. 예, 예. 예, 예. <clears throat> 예. 예.
한 다섯, 여섯 살부터.
예. 예. 화백님, 제가, 어, 연초에 이렇게 댁으로 찾아뵌 거는 정말 뜻이 있어서 왔습니다.
네. 에,
어, 저는 지금부터 사십칠 년 전에 대한항공의 비행기 안에 모닝캄이라고 하는 잡지가 있어요.
에, 아하,
이십만 부씩 찍는 잡, 잡지인데, 그래서 비행기 타고 여행을 갔어요.
에헤, 에헤, 어,
루브르 박물관에 가니까 어마어마한 박물관인데,
에, 누구로. 그렇지, 알지. 내가 갔다 왔어. 뭐.
그러셔요? 예, 역시 대단하셔요.
그럼, 뭐, 나도 뭐 거의
예,
세계는 아니라도 유럽은 스페인에서 삼 년 공부했어.
예, 그렇구나. 어, 역시 그래서 그림을 잘 그리셔요.
스페인에서. 어,
그래서 선생님 그때 보니까 사람들이 전부 모나리자 미소에 가서 다 막 사진 찍, 예, 예.
모나리자.
그리고 그 옆에 오르세이 미술관에 갔는데 거기도 전부 막 뭐, 마네, 모네 해서 사람 그림이 많아요.
에, 에, 그, 그렇지.
그래서 야, 이걸 좀 우리도 소개해야 되겠다 해서 대한항공에 다시 돌아와서 비행기 안에다 소개하려고 하니까 그림 그리는 화가가 사람 그리는 화가가 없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저기 사군자, 일월도, 십장생, 그리고 김홍도 그림, 민속화, 그러다가 만화가들 코주보 세계일주 같은 걸 했는데 그 뒤로 하다 하다 사람 그리는 사람이 없고 전부 다 하늘을 그리고 상상화나 그리고 산수화만 그려서 사람 그리는 사람을 찾다 찾다가 선생님을 뵙고 너무너무 반했어요.
네.
선생님 참 그림 잘 그리셔요.
스, 스페인이 파리 사람들하고 파, 파리 사람을 무시해.
예.
파, 파리, 프랑스.
그, 그래요?
왜냐면 파리는 그냥 이렇게 작품들 전수 유명한 작품들 갖다 걸어놓은 데고 걸어놓고 구경시킨 데고, 스페인은 전 유명한 화가가 탄생한 곳이 스페인이야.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달리, 고야, 피카소,
음, 스페인. 예.
그, 그런 세계적인 유명한 화가가 태어난 데가 스페인이야.
예. 저기, 박천복 화백님, 제가 보기에는 그 사람들보다 더 뛰어난 화가가 저는 박천복 화백님인데, 오늘 제가 이렇게 온 거는 제가 그 뒤로 계속 사십칠 년, 육 년 동안 우리 한국 사람을 그리는 화가가 없는가, 그 쫓아다녔어요.
네. <laughs>
그래서 사람을 그, 우리가 사만 오천 명 중에 화가가 있는데, 에, 전부 하늘을 그려 상상화 같은 걸 그리고, 그 다음에 아니면 산수화나 인물 보이는 걸 그리거든요. 자연 문인화 정도. 근데 사람을 그리는 분이 없어. 대한민국에 있는 서울대, 뭐 홍대 이런 데도 화가들이 사람을 못 그려. 안 그려.
맞아.
그러니까 대학교 석박사 하는 사람이 전부 다 무슨 자작나무나 그리고 뭐 거기다가 철사줄 동에 매고, 아 무슨 철공소인가. 사람을 찾으려고요 많이 돌아다녔어요.
아하.
그러던 중에 몇 년 전에 우리 작가님을 뵙고 제가 반했어요. 고향이 또 충청도 논산이시고, 그 또 저처럼 성당도 다니시고, 성당이 본명이 스테파노시죠?
<laughs> 네. 스테파노.
제가 전 미카엘인데요. 제가 김수환 추기경님을 아주 존경했어요.
아하, 아.
그분이 스테파노였거든요.
아하, 스테파노.
그분이 허락해서 칠십이 년도에 명동의 지하성당에서 기타 치고 노래했어요.
아하하.
돌아가셨는데, 그래서 명동이 소도라고, 소도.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지면 가서 살려주는 게 소도가 뭐냐면 그 도피성이었거든요. 그런 명동이 그런 역할을 했는데, 이제 명동 성당도 이제 군화발로 짓밟히고 안타까운 세상이 됐습니다. 어쨌든 저는 언론을 전공한 사람으로 정치와 언론과 교육이 바로 서고, 그 중에서도 문화예술이 꽃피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그림이 아주 중요합니다. 국민 여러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에, 많은 사람들이 그림을 그립니다. 대부분 화가들이 이렇게 산수화 같은 거나 그리거나 무슨 자작나무를 그리거나 이 사과 같은 거 이런 거 그리거나, 그죠? 사과. 응. 아니면 뭐 이런 거, 이런 거 막 그려요. 근데 사람을 그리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보면 가끔 이런, 이런 정도는 볼 수 있고, 여기도 우리 이렇게 꽃을 그리셨는데요. 이렇게 대부분의 화가들이 이렇게 그림을 그립니다. 그런데 제가 우리 선생님을 만나서 보니까 선생님은 기가 막힌 그림을 그리시는 거예요. 저는 어, 한국의 역사와 인물과 이야기를 가지고 그림을 그리면 예, 괜찮습니다.
그 손 찔리고 따서.
예, 루브르를 능가하는 명작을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유, 에헤,
그래서 선생님께서 그린 거 한두 개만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는데, 우리 박천복 선생님은 족적을 남긴 사람들을 이렇게 그리셨어요.
에헤, 에헤.
여기 누구죠? 이게 반기문 총장.
반기문.
그림을 보시죠. 얼마나 잘 그리셨는지.
에헤.
여기 백봉 김구 선생. 어, 여기는
이제 그 누구야? 신범성 형님이요 이게.
아, 아, 신범선 교수님 친형이세요?
치, 친형이요. 이 나, 우리나라에서 거기다 미술관까지 지어주고 했어.
아, 그래요? 그래요?
충주에다.
저기 제가 신범선 교수님도 존경해요.
예.
우리 아차산 성당 같이 다니시고, 예.
그 양반도 뭐
아, 어, 유관순 누나도 있네. 제가 예산 사람이라 유관순 누나 존경하거든요.
<laughs>
예. 그다음에 저는 예산이고 유관순 누나는 천안이고, 여기는 세종대왕.
천안.
아, 세종대왕도 어, 대단한 분이시죠. 예, 서울 분인데, 예.
아유, 그, 그럼.
이 이순신 장군.
예,
이순신 장군이 바로 우리 옆에 아산 분이에요. 아산.
아하.
논산에서 멀지 않아요.
그래, 그래.
그쵸? 여기 어머나 나혜석, 어, 참 천재적인 화가, 말씀 수원의 대표적인 화가고, 저기 던컨 같은 대단한 사람들하고 했던 나혜석 천재적인 여류 화가, 예, 수원 분이고, 어, 조병옥 박사.
음, 나에서 옛날 화가, 첫째, 첫 번째 화가. 아, 그럼. 으흐.
음, 저, 제가 양주 쪽인데 이분은 한양조가거든요. 예, 그 민주당을 만드신 분이죠.
아하하.
아깝게 돌아가신 천안 분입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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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함석헌 선생도 계시네.
으흐흐.
이, 이분 제가 좋아해서 씨알이 소리 기독교 방송에 있는 데 가서 맨날 기도도 하고 그랬거든요.
으흐. 아하.
예, 예. 아, 이 박천복 작가님이 작품이고요. 또 이 작가님은 역대적인 인물을 또 다 그리셨어요.
전 대통령. 에헤.
이승만 박사, 그죠?
맞아. 여기서부터 다 그랬지.
이승만 박사, 아, 잘 그리셨어요.
에헤.
요즘에 그 이승만 박사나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재평가가 다시 이루어지고 있어요.
으흐.
건국전쟁이라는 영화가 나와가지고 이승만이라는 사람을 다시 보고 있거든요. 예. 여기는 이게 누구예요? 윤보선.
음,
이분은 아산 분입니다. 충청도 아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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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박정희 대통령, 어, 천구백칠십구 년에 어, 김재규 흉탄에 맞아 돌아가셨는데, 작가님, 제가 저 대학 다닐 때 신문방송학과 다니면서 독재한다고 데모했는데, 제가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칠일 날 이분이 아침에 돌아가셨던 그날, 그날 명동성당에서 결혼했습니다.
으흐. 예. 아하하. 어허.
어이구, 그래서 우리 와이프랑 아직까지 살고 있는데 사십육 년째, 사십육 년 전에 돌아가셨던 박정희 대통령, 예, 최규하 대통령, 예, 그리고 어, 전두환 대통령, 그리고 노태우 대통령, 김대중, 그래요?
<laughs> 예. 음, 저, 저거 있잖아.
어, 예, 김영, 이거요?
이, 이게 그거야. 이게, 이게 저거야.
어, 되게 크게, 아, 저 크게 만드셨네.
에헤,
나중에 김대중 대통령도 이제 제가 어디다 팔아드릴게요.
에헤,
근데 전에 얼핏 얘기 들으니까 전두환 대통령 때 그 가서 파티도 하고 그러셨다면서요.
에?
전두환 대통령 때 가서 파티도 하셨다면서요. 전두환 대통령 때, 예, 그 얘기 좀 해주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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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좋은 일도 많아.
장인, 장인이 커팅까지 해줬다니까.
예. 장인,
응, 장인, 전두환 장인.
대통령 장인, 이순자 여사 어머니죠, 그러니까. 그분이 대한노인회 회장도 하고 그러셨던 것 같은, 예.
그러, 그러.
그렇구나. 윤상현 그 사위도 혹시 알지 모르겠네.
에헤,
윤상현 의원이 전두환 대통령 사위였는데, 이번에 그 탄핵한다고 하니까 용산에 가서 한남동에 가서 막 윤상현 그러면 안 된다고, 예, 그랬던 사람이 있어요.
아하. 으흐.
그때 당시는 물론 이제 많이 있겠지만, 어, 작가님 한때 돈도 많이 버셨을 것 같아요.
아유, 그때 많이 벌었어.
그쵸? 예.
전두환 때, 그때 많이 벌었어.
전두환 대통령 때. 예. 그러니까 대부분 화가들이 그, 어, 산수 하나 그리고 그냥 취미로 이렇게 하는 게 많고, 사만 오천 명의 화가들이 사람을 못 그려요.
그래.
저는
인물 하나 아무나 못 그려.
못합니다.
아무나 못 그려.
저,
타고나야 돼.
제가요, 제가 그, 여기 찾아온 목적이 있어요.
에헤,
제가 천복예술학교를 만들어서 선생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학생들을 신촌에서 예술학교를 하려고 해요.
에헤, 에헤, 에헤,
삼월 달 정도부터 시작해서 매주 화요일 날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스케치 교실을 시작하는데, 선생님 저부터 가르쳐 주셔요. 저부터 하나 가르쳐 주실 수 있죠?
에헤. 아, 그럼 뭐.
저 그림 하나만 좀 볼게요. 제가 이, 아까부터 이 그림이 굉장히 마음에 들던데, 선생님 이거 이렇게 예쁜 여자를 그리잖아요.
에헤, 에헤,
예. 여기도 또 있고. 아, 이거 제 친구가 브레이크 뉴스라고 신문사라는데요. 거기서 누드화를 이천오백 점을 지금 모아놨어요. 이천오백 점을.
에헤,
그래갖고 삼천 점이 되면 누드 박물관을, 미술관을 만든다는 거야.
에헤.
야, 그러면 그냥 누드만 하면 욕먹을 수 있으니까 인물화 스케치 교실을 해서 같이 하자. 같이 하려고 하거든요. 아, 이, 이런 그림을 그리는데 얼마나 걸리셔요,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은데.
그럼 뭐, 이거, 한, 한, 한 보름 걸렸어.
보름.
응.
어, 그, 이런 그림 참 잘 그리셨네. 그래서 만약에 이런 걸 제가
모델도 있어야 돼. 뭐, 그럼 나는 전속 모델이 다섯 명 있었어.
모델도 있어야 되고 그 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전속 모델이 나한테 매달 월급 내가 주고 돈 잘 벌 때야.
아하, 그래요? 그러시구나. 에, 박천복 화백님, 제가 천복예술학교를 만들어서 선생님 작품도 팔고 또 전 국민이 알게 제가 이벤트도 하고, 예? 천복 콘서트도 하고 순회 전시도 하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육성해서 선생님 제자 중에서 반드시 루브르 박물관의 모나리자의 미소를 이상 가는 다빈치상의 세계적인 명화가가 탄생돼서 우리 역사 유관순, 이순신, 윤봉길, 만해 한용운 같은 것을 조명하는, 그 성당이니까 김대건 신부 그리고 한 일만 명이 돌아가셨잖아요. 순교자 이야기 같은 거를 해서 전 팔십억의 인구가 감동할 수 있는 걸 하고 싶거든요. 만약에 이런 걸 이제 저한테 가르치려면 아무것도 모르, 초짜거든요. 어떤 식으로 가르쳐 줄 수 있어요, 저한테? 처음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뭐 스케치부터.
스케치하고, 예, 예.
그래서 거기서 조금 좋아지면 이제 색깔을 넣는 거야.
예. 아, 스케치를 하고, 그러니까 데상하는 거죠, 그죠?
예. 됐어. 그게 스케치.
어, 하고, 데상을 먼저 하고,
그러고 이제 초, 초보 색깔을 넣어야 돼.
초보 색깔을 넣고, 넣고, 아. 그리고 이제 디테일하게 해나가는 거네.
그 다음에 이제 시하게 또 하고.
그, 나중에 좀 잘 가르쳐 주십시오.
아이, 그래.
존경하는, 어, 국민 여러분, 제가 오랜 세월 동안 우리 박천복 선생님을 뵙고 찾아뵙고 했거든요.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분의 정말 천재적인 미술 실력을 갖고 우리 박천복, 천복예술학교도 만들고, 제가 캘리포니아 리전시 대학교 총장으로 삼월 일일부로 취임합니다. 전 세계적인 그런 학교도 만들고 하는데 우선 신촌문화학교 오 년 동안 준비해왔습니다.
아하. 어허.
그 삼월부터 박천복, 천복예술학교를 시작할까 합니다. 좀 더 보겠습니다.
예.
역대 대통령을 다 그리셨는데 노태우 대통령도 그리셨네.
다 그런, 다 그런 거야.
예, 김대중 대통령도 그리시고, 그 다음에 예, 그쵸.
예, 그래, 있지.
여기 또 김영삼 대통령도 그리시고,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노무현 대통령도 그리시고, 야, 그 다음에 어, 이명박 대통령도 그리시고, 아이고, 박근혜 대통령도 그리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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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 박근혜, 이게 진주가 있어, 진주.
아, 이 작품이 진주에 가 있어요.
예, 예, 오십 호.
예. 그래. 최근에 대통령이었던 어, 문재인 대통령까지 그리셨네.
예, 예. 예, 그러면 정물도 또 그래.
예. 그, 예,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도 좀 그리시고 또 다음 대통령도 그리시면 좋겠네요.
예,
근데 여기 보니까 큰 그림이 하나 있던데 저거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잠깐. 예, 예, 잠깐만요.
이거, 이거.
잠깐, 잠깐, 저, 예, 이러보시죠.
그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제가 그 대한민국에서 인물을 가장 잘 그리시는 어, 천재적인 화가 팔십삼 세 되신 어, 박천복 작가님의 댁으로 쳐들어와서 여러 가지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이 보니까 어떤 겁니까?
이, 두, 저 대통령 부부 아니야.
예. 아, 문재인 대통령 부부.
부부가 이, 이북에 갔을 때 이제 이 백두산을 안내한 거야.
하하.
저 두 사람 부부가 대통령이지 거기도.
아, 예, 예.
근데 그래서 기념으로 촬영한 사진을 입수해가지고 내가 그린 거지.
맞습니다. 사진을 가지고, 예, 사실화로.
이런 건 다 만들어 놓고 그냥 상상으로 만들었고.
아, 그러시구나. 예. 지금 오늘 보여드리는 그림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카탈로그에서 보니까, 아, 조그맣게 보이는데, 우리 선생님은 대작을 많이 만드셨습니다.
에헤. 에헤.
조그만 게 아니라. 그래서 이제, 어, 연세가, 어, 제가 일흔세 살인데 여든네 살이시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엔 앞으로 십 년은 우리 후학들을 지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이 저랑 신촌예술학교에서 물론 선생님 밑에, 에, 교수들을 여러 붙여드리겠습니다.
아, 글쎄.
그렇게 해서, 어, 천복 아트스쿨을 열어서 한국의 후학들에게 정말 멋있는 세계를 움직이는 한류의 중심에 대한민국의 미술, 역사와 인물과 일만 년 역사를 조명하는 역사적인 인물들이 크게 조명이 돼서 전 팔십억의 정신적인 스승도 하고 문화의 메카로, 어, 소도, 어, 도피성 같이 와서 위안도 받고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희망찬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학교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 그동안 팔십사 년의 인생을 사시면서 그림도 그리시고 또 성당도 다니시고 그 많은 일도 보시고 육이오 동란도 겪고 하셨지 않습니까? 어, 국민들에게 예술가로서 희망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큰 소리로 해주십시오.
건강하게 뭐 오래 사시면 좋지 뭐 다.
건강하게 오래 살아라.
그래.
예, 예. 나이가 드시니까 건강이 참 중요하죠.
<laughs> 그래.
그리고 과거에 있던 작품 중에서 무수히 많은 작품을 하셨어요. 네. 중에 기억에 남는 작품은 어떤 겁니까?
아유, 지금 뭐 여기 여기 있는 사람들 거 많지.
아, 여기, 어. 대토, 대통령 그린 거, 예.
예, 예.
택시역 그림이나 진주에 가 있는 작품.
지금 진주에 가 있는 저 박근혜 대통령 거 그것도 좋은 작품이라고 거기서 초대해서 여기서 실어간 거야.
박근혜 대통령, 예, 예. 아하, 예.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 박근혜 대통령의 작품도 제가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가져오면 되니까.
존경하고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어, 이천이십오 년 신년 복도가 시작돼서 어, 새로운 전 세계가 한국으로 한류 열풍으로 몰려오고 있습니다. 정치가 다소 시끄럽고 어, 나라가 질곡에 있지만 머지않아 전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반전이 돼서 어, 남북이 통일되고 남한, 북한, 동북 삼성이 통일돼서 우리 이억 일천만의 한민족이 팔십억의 인류를 구하는 어, 문화 강대국으로 도약할 걸 저는 믿습니다. 그 중심에 노래가 있고 그림이 있고 우리의 정신문화가 있고 홍익인간 정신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to see is to believe, 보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그림으로 예술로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작가 박천복 화백님과 함께 인물화의 세계에 대해서, 민족의 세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마지막 인사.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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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얘기하나?
<laughs> 예.
하여튼 건강하시고 뜻대로 어, 잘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박천복 화백님은 어, 천구백사십이 년 그 논산에서 태어나셔서 육이오 동란을 맞아서 어, 전국을 다 다니시고 또 결혼도 하시고 한테 그리, 아드님도 계시고 합니다. 그 따님도 계시고 큰 돈을 벌어서 미술가로서는 가장 많은 거부가 되셨던 분이기도 하고, 예, 사회를 보면서 많은 것들을 남겨놓으셨습니다. 제가 조달호 티비가 중심이 돼서 신촌문화학교에서 미국에는 캘리포니아 리전시 대학교와 공동으로 어, 이 선생님의 존함을 따서 천복 미술학교를 열어서 루브르에 있는 어, 모나리자의 미술을 지은 레오나르도 다빈치나 그 크림트의 키스 같은 작품을 능가하는 세계 최고의 인물화가 한국에서 탄생되는 학교를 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왔는데 어, 건강하시고 또 다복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귀한 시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문화로, 세계로, 미래로 위대한 대한민국의 미래는 바로 이 박천복 선생님의 인간의 터치, 역사와 인물과 이야기 말하는 스토리로 전 세계를 움직이는 미래가 열릴 것을 확신합니다. 조달호가 만난 사람 백이십이 탄은 미술, 특히 인물화의 대가이시고 한국 최고의 거장이신 박천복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희망을 가지시고 이천이십오 년 세계 중심으로 한류가 전 세계를 움직일 수 있도록 우리 이억 일천만이 함께 노력해서 인류를 구합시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